안녕하세요, 시온입니다. 네, 챔스 리뷰로 돌아왔습니다. 어, 리뷰라고 하기에는 조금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귀엽게 봐주시고 어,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챔스 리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챔스 첫 경기가 드디어 끝났습니다. 리버풀이 속한 이 조에서는 나폴리 대 리버풀은 나폴리가 이 대 영으로, 잘츠부르크 대 헹크는 잘츠부르크가 육 대 이로 각각 홈팀이 승리를 가지고 갔습니다. 어, 리버풀 입장에선 조 일, 이 위를 다퉈야 할 상대한테 뼈아픈 패배를 했는데 간단하게 지난 경기에 대한 한 줄 평을 해보자면 리버풀 필요할 때 잘 졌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막 비난하듯이 잘 졌네 이 새끼들 뭐 이런 게 아니라 적절한 타이밍에 얻은 좋은 패배였다라는 얘기입니다. 지난 프리뷰 영상에서도 강조를 했었지만 유럽 대항전에서 나폴리의 홈은 원정팀에게는 무덤과도 같은 곳입니다. 그래서 지난 시즌에 리버풀도 나폴리 원정 때 승리보다 승점 일 점을 위한 축구, 즉 내려앉아서 수비하다가 역습하는 형태의 전술을 준비해서 갔었고, 그때 인시니에게 실점하면서 리버풀이 일 대 영으로 아쉽게 패배를 합니다. 그리고 보통 경기를 준비할 때 감독은 두 가지를 놓고 저울질을 합니다. 첫 번째, 이 경기에서 실리를 얻을 것인가? 아니면 두 번째, 이 경기를 어떠한 목표로 가기 위한 실험 발판으로 삼을 것인가? 물론 모든 프로팀의 목적은 승리입니다만 무게 중심에 대해서는 대략 이렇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리버풀이 그때 그 경기에서 지면서 클롭 감독의 계획이 완전히 뒤집어졌어요. 그때 챔스 조별 탈락할 뻔하고 그랬지 않습니까? 실제로 클롭 감독은 그 당시에 그런 선택을 한 것에 대해서 후회를 합니다. 클롭은 이번 나폴리전을 앞두고 인터뷰에서 나폴리를 상대할 때는 전력의 오십 퍼센트만 사용할 생각으로는 안 된다. 심지어 구십 퍼센트여도 안 된다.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완전히 우리가 잘하는 축구로 나서야 한다라고 합니다. 어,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붙어보겠다 그거죠. 그리고 실제로 그 차이가 기록에서도 보이는데 작년 나폴리 원정에서의 경기와 올해 나폴리 원정 경기를 비교해볼게요. 앞에 게 나폴리, 그리고 뒤에 게 리버풀 기록입니다. 점유율 작년 오십팔 대 사십이, 나폴리가 좋았죠. 올해는 사십팔 대 오십이로 근소하지만 리버풀이 앞섭니다. 슈팅 개수 작년 십사 대 사, 올해는 십 대 십삼. 유효 슈팅 작년 오 대 빵, 올해는 오 대 사. 어, 나폴리는 아시다시피 피케이가 있었죠. 기회 창출이 십일 대 일로 나폴리가 더 압도적이었는데 올해는 육 대 십일로 리버풀이 더 많았습니다. 저는 이러한 변화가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이날 리버풀이 이날 얼마나 적극적으로 경기에 나섰냐면 총 사백팔십사 개의 패스를 했는데 절반 이상인 이백팔십삼 개, 이 패스를 상대방 진영에서 합니다.
반면 나폴리는 사백팔십삼 개의 패스를 했고 그중 단 백사십육 개만 리버풀 진영에서 패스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나폴리도 식겁했을 거예요. 뭐지? 얘네 왜 이렇게 나오지? 안정적으로 할 줄 알았더니 얘네 뭐지? 이게 제가 괜히 드리는 이야기가 아니라 지난 프리뷰 영상에서 제가 리버풀이 아마 아놀드 대신에 조고메즈 출전할 거고 안정적으로 진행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근데 이런 예상을 저뿐만 아니라 꽤 많은 전문가가 했어요. 고메즈가 출전할 거고 리버풀은 안정적인 선택을 할 것이다. 그러니까 즉 많은 전문가들이 클롭은 이 경기를 팀이 성장할 수 있고 또 어떠한 좋은 경험을 얻어갈 수 있는 경기로 여길 것이다. 이런 게 아니라 실리적으로 승점 일 점이라도 따가기 위한 축구를 할 것이라고 예상을 했었고 이게 완전히 뒤집혔던 거죠. 저는 이거를 진짜 대단하고 과감한 선택이라고 봅니다. 클롭 감독 입장에서 보자면 이건 결코 쉬운 결정이 아니었을 겁니다. 이런 축구를 할 수 있으려면 스스로 리버풀이 유럽 챔피언이라는 거를 완전히 잊어버려야 하는 건데 클롭 감독은 그걸 계속해서 팀에게 강조하더니 결국 이런 선택을 한 겁니다. 사실 이때가 아니면 리버풀이 어디 가서 도전하는 축구를 할 수 있겠습니까? 뭐 리그에서 하겠어요? 아니면은 컵대회에서 하겠어요? 물론 이날 리버풀의 경기를 보시고 실망하신 팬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결과적으로 봤을 때 이날 경기에서 나폴리가 더 좋은 축구를 했다고 볼 수도 있고 또 리버풀은 전력으로 덤볐는데 어쨌거나 결과를 따오지 못하고 돌아온 셈이거든요. 그런데 제 생각에는 여기서 이렇게 패배하더라도 이런 경험을 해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물론 패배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만 패배를 피하고자 하는 축구만 하는 팀은 정작 필요할 때에 패배하지 않는 축구를 할 수가 없거든요. 계속해서 리버풀과 클롭 감독에게 관심을 갖고 지켜보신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클롭 감독의 목표는 리버풀을 누구도 흔들 수 없는 강력한 팀을 만드는 겁니다. 그걸 위해서 리그 우승도 하려는 거고 챔피언스 리그 우승도 하려는 거지 우승 자체가 클롭의 어떤 궁극적인 목표가 아닙니다. 예전에 왜 빌 샹클리가 리버풀에서 터를 잘 닦아놓으니까 밥 페이즐리가 우승하고 달글리시가 우승하고 그랬잖아요. 실제로 우승은 그들이 샹클리보다 훨씬 많이 합니다. 성과로 보자면 샹클리랑 밥 페이즐리는 비교도 안 돼요. 그럼에도 빌 샹클리가 리버풀 역사상 최고의 감독으로 불리는 이유는 그 길을 만드는 게 우승하는 것보다 더 어렵기 때문입니다. 만약 리버풀이 지금 당장의 성적을 위해서 구단에 돈을 발라서 선수를 산다거나 혹은 두 줄 수비를 세워서 안티풋볼을 한다거나 해서 성적을 내고 우승을 하면 당장엔 그게 좋아 보일지 모르겠지만 라이벌 팀들에게는 압도적인 느낌과 그로 인해 나오는 아우라라든가 이런 건 절대로 줄 수가 없거든요. 클롭은 그런 게 싫은 겁니다. 그래서 클롭은 예전에 빌 샹클리가 했던 것처럼 당장의 많은 우승보다 앞으로 누구도 넘볼 수 없는 그런 왕조를 건설하고 싶은 거고 이게 클롭의 목표입니다. 물론 지금의 리버풀은 유럽 축구에서 대단한 팀 중에 하나지만 그러한 기준으로 봤을 때 리버풀은 아직 한참 많이 남아있죠. 경기가 끝나고 안첼로티 감독이 클롭 감독에게 야, 오늘은 우리가 이겼지만 챔스 우승은 또 너네가 하겠더라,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하던데, 안첼로티가 그렇게 말할 수 있었던 이유가 단순히 유망한 후배 감독의 기를 살려주기 위해서였을 수도 있고, 또 정말로 리버풀이 챔스 우승을 할 것 같아서 하는 말일 수도 있지만, 그런 것보다 어? 클롭 이놈 봐라. 어, 생각보다 자기 자신의 성적을 위한 축구가 아닌 팀을 위한 축구를 하네. 얘 뭐 해도 하겠다. 얘 될 놈이다. 이런 느낌을 받았기에 했던 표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리버풀 선수들에게도 이번에는 조금 뭔가 달랐을 겁니다. 지난번과는 다르게 결과를 얻기 위해서 내려앉아 수비만 하다가 진 게 아닐 테니까요. 아마 이번 패배를 통해서 오히려 더 많은 것을 얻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러다가 어, 첼시 경기에서 지고 이러면은 <laughs> 얘기가 또 다릅니다. 저도 그것까지는 어떻게 실드를 칠 수가 없어요. 네, 오늘 나폴리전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봐주시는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 힘내시고 어, 시간 되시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좀 달아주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